세상은 온통 다툼으로 가득하다고요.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 다툼의 원인이 뭘까요? 다툼의 원인이. 첫째로는 잘못된 정욕 때문, 잘못된 욕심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 다툼, 싸움의 원인이 뭐냐? 잘못된 기도 때문입니다. 잘못된 기도란 말은 욕심이 많으면 기도를 제대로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욕심으로 기도를 하면 그게 잘못된 기도야. 내가 원하는 것, 내 욕심만 부리려고 하다 보니까 기도를 제대로 못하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무슨 기도를 어떻게 드렸어요? 인간적으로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그렇게 이 잔을 옮겨달라고 하면서도 그러나 아버지 원대로 하옵소서. 근데 그 아버지 원을 예수님이 알까요? 모를까요? 알아요. 예수님의 기도는요, 오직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내 뜻이 아니라니까요. 주님 뜻대로 하옵소서. 자, 그러면 평안이 올까요? 안 할까요? 평안이 오지요. 세 번째, 잘못된 친구 때문입니다. 잘못된 친구. 잘못된 친구란 말은 무슨 말이에요? 세상과 타협하는 거예요. 예수님께 묻지 않고 세상 가치관으로 정체성이 흐려져 가지고 세상 것을 찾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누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가? 결론적으로 겸손한 자에게. 겸손한 자는 항상 먼저 하나님이 중심이 되고, 겸손한 자는 항상 이웃이 중심이 돼요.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하나님 바라는 것, 하나님의 뜻을 찾아서 선하시고 기뻐하신 뜻이 무엇인지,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찾아가면서 날마다 날마다 그렇게 사업을 하고, 그렇게 가정을 다스려가고, 그렇게 나가서 사회생활을 하면 보통 사람들이 받지 못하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받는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욕심의 방향이 자기 자신의 욕망과 자기 자신의 이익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하여 어떻게 쓰고 남을 위하여 어떻게 도와줄까, 이렇게 생각하면 하나님이 여러분 것은 여러분이 가지려고 했던 것보다 몇 배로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이런 겸손한 자로 믿음으로 하나님께 맡기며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